제가 이거, 이거 다 뽑고 싶어요. 이제 가봅시다. 라스 얼마나 뽑을 수 있을까? 방금 운이 좋았어가지고. 오, 망토! 망토부터 뽑고 시작했어요. 오, 좋아요. 이런 시작이 좀 불안한데? 어? 오, 오, 근데 장식이. 어, 상금! 미쳤어, 미쳤어, 미쳤어. 와, 와, 와. 전 만족했어요. 와! 아, 이거 안 쓰긴 하는데. 아, 와. 아, 머리를 뽑아야 되는데. 전혀 크리스탈 가든이 아니잖아. 안 돼, 내 라스가 울고 있어요. 에, 돈이 없어진다. 어, 단검, 그래. 음. 음. 그래, 최, 어, 어, 최고급 초록색이다. 야, 이거 코디 왜 이렇게 안 줘? 제발. 그리고 신발, 어, 그래도 뭐, 예쁜 게 안 뜨지만 뭐라도 떴네요. 야, 이거 그래도 약간 코디적으로는 이렇게 꾸밀 수 있거든요. 그래도 약간 코디적으로는 이런 느낌이 난다. 아, 근데 에라이. 아, 리시안, 날 이렇게 고통스럽게 하는 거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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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펙트를 왜 봐, 이펙트를 왜 봐. 하, 힘들다. 아, 뭐라도 떴다. 근데 이거 별론데. 제발. 룩! 예쁜 거 보고 뽑는 건데 왜. 여러분, 이렇게 안 나올 때는 서버를 바꿉시다. 하, 아메리카 노스로 갑시다. 어, 하이다. 야, 드디어 뭐라도 떴다. 어? 바로 떴는데요? 서버 바꾸니까 바로 떴잖아요. 됐다. 좀 만족스러운데? 여기서 포기하면 이런 코디가 되는 거예요. 이런 느낌입니다. 제가 여기서 구봉 까는 걸 포기하면 네, 이런 느낌의 코디가 되겠네요. 오, 그래도 좀 마음에 들어요. 뭔가 괜찮아졌어요. 아, 이거 더 뽑아야 되나? 이제 더 뽑을 거 없거든요. 나머지 이십사 장도 가볼게요. 그냥 제발. 안 나와? 에이, 안 나왔어요. 한 번 더? 와, 육만 원 삭제되는데? 이것도 괜찮잖아. 타협해, 타협! 소다는 타협하겠다. 일단 여기서 스탑. 내일 하면 되니까. 네, 일단 여기서 스탑할게. 아, 하이드도 너무 예뻐. 그래도 약간 이런 느낌이 됐어요.